여기는 대전역입니다. 대전 빵지순례 그 첫 번째 순서는 바로 성심당 대전역점입니다. 가게 내부는 돌아가는 길에 빵을 사려는 손님들로 북적였는데요. 성심당의 대표 메뉴인 죽빵과 튀김 소보루는 따로 전용 입구가 있어서 빠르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최근 역사 내 상가 임대료 문제로 시끄러웠던 이곳. 다행히 원만한 합의에 이르러 대전역에서 성심당을 계속 만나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성심당 본점입니다. 대전 중앙로역 이 번 출구로 나오시면 만나실 수 있습니다. 대전이 빵의 도시로 불리게 된 이유, 그 중심에 성심당이 있었습니다. 명성에 걸맞게 평일 낮이었는데도 웨이팅이 있었는데요. 가게 안으로 들어가자 정말 발 디딜 틈 없이 손님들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단순 구매줄이라 줄어드는 속도도 빨라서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어요. 대전역점과 비교할 수 없이 많은 종류의 빵이 있었습니다. 잠깐 정신을 놓으면 쟁반에 한가득. 성심당 본점 맞은편 골목에 위치한 성심당 문화원에서 성심당에서 구매한 빵을 먹을 수 있는데요. 생각보다 한산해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성심당 본점의 팡오레와 대전역점의 팡오레, 개인적으로는 본점 팡오레가 조금 더 촉촉한 느낌. 기분 탓인 것 같기도 하고요. 다음 행선지는 하레하레 둔산점입니다. 하레하레는 대전에만 있는 빵집 체인인데요. 시청역에서 도보로 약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깔끔하고 밝은 분위기의 매장. 기본적인 빵부터 처음 들어보는 독특한 빵까지 개성 있는 베이커리류가 많았어요.
궁금증을 자극하는 다양한 종류의 빵들. 인기 있는 빵들은 거의 다 나가서 빈 진열장을 보며 눈물을 훔쳤습니다. 하레하레의 핫한 빵을 맛보고 싶으시다면 오전 중에 방문하셔야 할 것 같아요. 하레 치즈가 유명하다고 해서 꼭 먹어보고 싶었는데 오후에 갔더니 품절이더라고요. 빵의 근본 치아바타와 갓 나온 맘모스빵을 구매해봤습니다. 이 층에 넓은 테이블과 식기류가 준비되어 있어요. 맘모스빵은 밤향이 나는 크림이 정말 부드러웠고 치아바타는 쫄깃함이 살짝 아쉬웠습니다. 다음으로 방문한 곳은 캘리포니아 베이커리입니다. 역시 시청역 근처에 위치해 있어요. 호텔과 붙어 있어서 가게 외부와 내부가 조용하고 아늑한 분위기입니다. 대부분의 빵들이 포장되어 있었어요. 영상으로 담기에는 조금 아쉬웠지만 위생상 좋은 것 같습니다. 스콘이나 크로와상, 단팥빵 등 기본에 충실한 빵 종류가 많았고 중간중간에 보이는 특색 있는 빵들. 대전은 케이크도 상향평준화되어 있는 느낌? 저는 너무 예쁜 사과 모양 빵과 하드롤 타입의 소금빵을 구매했습니다. 이 층에 식기가 구비되어 있어요. 자리 잡고 한 입. 소금빵은 그저 그랬고 사과빵은 엄청 달 줄 알았는데 안에 필링이 크림치즈여서 생각보다 덜 달았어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대전 빵지순례의 마지막 순서, 유성온천역 르뺑 구십구 다시 일입니다. 날도 어두워지고 거리도 조금 멀었지만 워낙 평이 좋아서 고민 끝에 방문했어요. 일단 빵 종류와 비주얼이 압도적이었습니다. 저 소라빵들이 얼마나 예쁘던지. 모든 빵들이 나는 빵이야! 를 외치고 있는 것처럼 존재감을 내뿜었습니다.
부추 베이글이 너무 맛있어 보여서 바로 하나 집고, 캘리포니아 베이커리 카페와 비슷한 하드롤 타입의 소금빵이 있어서 비교도 해볼 겸 구매했습니다. 계산대 옆에 상패들이 와. 그리고 이 부추 베이글 비주얼만큼이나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소금빵도 겉바속촉. 가게 분위기도 좋았고 마지막 코스로 후회가 없었습니다. 서둘러 케이티엑스를 타고 서울역으로 돌아가는 길. 선선한 가을 저녁 꿈 같았던 하루는 성심당 참치 고로케로 마무리했습니다. 더 많은 철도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한국철도일보 공식 유튜브 채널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감사합니다.